그 백삼십억에서 홀덤으로 천삼백억 만들었잖아요. 그리고 냉이님, 깡냉이님 방송 보다가 한 십 분 했나봐요. 어, 나쁘지 않아요. 괜찮아. 하얀 병아리가 많잖아요. 다시 병아리로 바꿨어, 눈이 안 돼서. 금액은 중요한 게 아니고 이게 병아리가 많이 보이면 제가 베이스로 계속 친다는 얘기거든요. 그러다가
저 왔어요.
십 분도 안 됐는데 지금 한 땁쟁이, 여기 땁쟁이 하나 잡았어요. 뭐 금액은 뭐 이백이십억 정도밖에 안 되는데 그래도 아우, 스타트가 나쁘지가 않아요.
잉.
포지션이 제 앞이니까 제가 치면은 빠꾸 치는 그런 땁쟁이 있잖아요. 방금 전 꽝냉이님 방에서도 얘기했는데 전 땁쟁이들은 용납 없어요.
다이.
얘가 맞았다고 빠꾸를 친 거잖아 지금. 이건 잘 친 거지. 죽여, 주, 제가 죽을 수도 있었거든.
할게요.
근데 딱, 아, 얘는 안 맞았다 느낌이 딱 오더라고.
아, 거하게 먹었다.
주워 먹었죠. 석살았어요. 이 땁쟁이 때문에. 땁쟁이 어디 가서 또 영상 한번 볼까요?
어뜨들 hi hi.
얘잖아. 얘 메리.
헐, 다이. 헐, 헐.
어, 요번엔 내가 쓰리카 투카 투카라 그냥 쳤구나 아침부터.
헐.
뭐 여하튼 보세요. 병아리 많죠? 한 마리, 두 마리, 세 마리, 네 마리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 마리. 스무 판 중에 아홉 마리 있잖아요, 병아리가. 아, 스타트 좋습니다.